곰곰이의 일상 생활 기술. 안녕하세요, 곰곰입니다. 글쎄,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얘들아, 벌써 점심 먹을 시간이다.
배고파. 김치찌개 먹을까?
좋아, 좋아, 좋아. 밥 있어?
밥이 없어. 밥 해야 해.
밥하는데 오래 걸리잖아.
잠깐! 즉석밥이 있어.
즉석밥을 데워봅시다.
손잡이를 찾아요. 한 손으로 용기를 잡아요. 다른 손으로 손잡이를 잡아요. 손잡이를 잡고 점선까지 뜯어요. 전자레인지 모양의 설명을 읽어요. 700와트 기준 한 개는 1분 30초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넣어요. 1분 30초를 맞추고 시작을 눌러요. 기다려요. 장갑이나 행주로 손을 보호해요. 즉석밥을 꺼내요. 뚜껑을 완전히 뜯어요. 화상에 주의해요. 맛있게 먹어요.
연습해 봅시다. 손잡이 찾기. 한 손으로 용기 잡기. 다른 손으로 손잡이 잡기. 점선까지 뜯기. 전자레인지 이용 설명 읽기. 700와트 기준 즉석밥 1개 1분 30초. 전자레인지에 넣기. 1분 30초 맞추고 시작. 기다리기. 장갑이나 행주로 손 보호하기. 즉석밥 꺼내기. 뚜껑 완전히 뜯기. 맛있게 먹기.
짜잔! 뜨끈한 밥 완성이요.
배고프다. 얼른 먹자.
잘 먹겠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